안중사무실 리얼이다 리얼. 아, 이 지금 내 이 다리가 컨디션이 최고 좋았었는데 오늘 오르막길 카이트 타지도 않았어. 오르막길 뛰어 올라가는데 밑에 요 종다리가 뭐 뜨, 무슨 몽둥이로 한 대 맞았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유공자병원, 성심병원 바로 갔지. 그랬더니 근육이 하나가 끊어지거나 놀라면 그렇대. 약 타 먹었지 뭐. 주사 맞고 찜질 받고. 빨리 나아야 이 휴가 때 카이트를 타지. 지금 내가 이, 지금 이게 컨디션이 좋아서 날아다닐 것 같아서 앞꿈치 들고 뛰어 올라가다가 본의 아니게 자고 일어나서 워밍업 없이 갑자기 뛰었더니 근육이 놀래, 놀랬어. 아, 진짜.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아무 문제 없는데 카이트 받아줄 때 움직이니까 자꾸 근육이 뜨거워지더라고. 이 종다리가. 아, 얌전히 있겠습니다. 당분간. 얌전히. 이야, 진짜로. 오늘 아주 뭐 끊어진 줄 알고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. 어저께 한 시간 동안 앉았다 일어났다 했는데 운동을 갔다가 안 풀어줘서 그런 것 같아요.